아니, 엄청이 아니라 이거.
방송국 애들 이리 모여봐라.
여보시오, 일이 아니라 당신들 지금 결례했잖아요.
에? 방송국 애들 내 기자냐? 방송국은 뭐 우리 우인 줄 아냐?
무슨 하고 있어?
부셔다 버릴 것뿐이 없어. 방송국 경영에 대해서 내가 너무 잘 알아요.
아니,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기자 이렇게 저 기자는 수십 명 있는데, 어? 도대체 무슨 무슨 권한이야? 어? 무슨 권한이라고?
권한, 경찰 권한이 자치공, 자치경찰.
기자들이 함부로 이렇게 막 정리가지고 하지 말란 말이야.
지나가세요.
어? 시작하세요가 아니야.
뭐 시작하라 말아요.
어? 당신들이 체크만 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지휘자가 아니란 말이야. 대통령이 지휘자가 아니야. 국민이 주인이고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실행하는 사람이야, 대통령. 알았어?
거기에 대표 총재가 신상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야.
죄 한 점도 없어요.
경찰이 시위하라 마라 이렇게 할 권한이 없어요.
권한은 그거 만들고 깜빵 행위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십니까?
깜빵 가고 싶다 이거지. 상관없다 이겁니다. 검찰에 고발해도 김창룡이가 빼줄 수 있다 이겁니다. 빼줄 수 있습니까? 상대를 하지 말자고요, 이거.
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어? 아니, 이게 막 그 강압 경찰이라는 게 권력이 있잖아요. 강압 국민들은 함부로 하면 안 돼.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야. 경찰도 달라. 경찰은 뭐냐? 경찰은 이게 이 권력자가 내가 이거 도둑놈이나 마찬가지야.
권력은, 권력이 뭐야?
국민의 도움이야.
권력 우리 거야, 우리 거. 여당 우리 거라고, 야당 우리 거라고. 이준석이 트려! 김창룡에게 펄더 두 번 연속해서 펄더 펄더.
저기 다른 분들도 일 인.